지난 몇 년 동안 토트넘은 프리킥 골이 거의 없었습니다. 케인과 다이어가 킥을 찼는데 두 명 다 한 골도 못 넣고 수비벽 아니면 볼을 하늘로 날리기 일쑤였습니다. 케인은 통산골 백팔십일 골 중 프리킥은 몇 년 동안 딱 한 골 있었습니다. 한 골조차도 수비벽에 다리 맞고 굴절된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구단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심각하게 생각해왔지만 골 욕심이 강력한 케인을 함부로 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팀에서 케인이란 존재는 영향력이 상당했습니다. 사태가 이렇게 흘러가자 구단에서는 프리킥 등을 전담하는 세트피스 코치를 영입하게 됩니다. 하지만 눈치가 없는 건지 자신의 골 욕심 때문인지 케인은 프리킥 낮은 성공확률로 코치까지 영입했으면 양보의 미덕이라도 보이며 빠져줘야 하는데 계속 자신이 차겠다고 고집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세트피스 코치는 콘테 감독에게 손흥민의 킥력은 정확하고 성공 확률이 높고 강력하며 국대에서 또한 프리킥을 대부분 전담하고 있다고 거론하며 콘테 감독에게 손흥민이 프리킥을 차게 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어필하게 됩니다. 콘테 감독 역시도 케인의 눈치를 보며 뭐라 말도 못하고 지내다가 이번엔 선수들 다 모아놓고 손흥민이 프리킥을 차게 하겠다며 동의를 구하고 팀원들 또한 전원이 동의를 하게 되는 상황이 되자 케인도 이것에 동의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이런 일이 있었다고 전해지는데 평소 같으면 공 옆에 딱 붙어서 자신이 차겠다고 했을 텐데 물러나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프리킥을 정확하게 벽을 넘겨 유효 슈팅을 날렸는데 아쉽게도 골키퍼 선방으로 막히고 말았습니다. 앞으로도 손흥민이 계속 프리킥을 전담하는 장면을 보았으면 합니다. 이상 카더라 통신이었습니다.